네, 여기 앞에 보이는 구조물은 인터컨티넨탈 사무이 리조트 숙박객들이 이용하는 jetty입니다. 자, 요트를 가지고 왔거나 또는 그에 뭐 다양한 보트를 타고 이동했을 경우 이쪽을 통해서 들어올 수도 있죠. 자, 코사무이는 유럽인들이 요트 투어를 많이 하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요트를 직접 가지고 오는 경우들이 흔히 있죠. 그래서 그럴 경우 이곳에, 이곳을 통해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카약 등 해양 스포츠 시설이 있네요. 이건 좀 이따 촬영하기로 하고요. 먼저 jetty를 촬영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인터컨티넨탈 사무이 리조트의 jetty입니다. Jetty를 한번 제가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아, 지금은 아침이 열 시 반인데요. 매우 뜨겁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Jetty의 모습이고요. 자, 인터컨티넨탈 사무이 리조트 한눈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예, 뒤에 보이는 높은 건물이 로비입니다. 로비에서 이 jetty가 아주 멋있게 보이죠. 예, 어제 인터컨티넨탈 사무이 리조트 체크인하면서 이 jetty가 눈에 띄어가지고 어, 내일 아침에 꼭 가야지 이랬습니다. 아, 여기 진짜 장관인 것은 밑에 산호가 다 보입니다. 여기 산호 많습니다. 네, 산호가 있어 가지고요. 아, 물이 너무 맑아 가지고 이것만 봐도 여행객들은 흔히 하는 말로 힐링이 될 것 같습니다. 물이 너무 투명해 가지고요. 안에 뭐 깊은 곳에 있는 것도 다 보입니다. 산호가 살아있는 곳입니다. 자, 지금 여기 검은색으로 보이는 것들이 다 산호입니다. 아, 정말 아름답습니다. 자, 인터컨티넨탈 사무이 리조트 뭐 추천할 수밖에 없죠. 룸이 너무 고급스럽고요. 예, 뭐 기본 룸들도 육십오 스퀘어 미터니까 일반 호텔들 한 배 반 크기고요. 예, 환상입니다. 그리고 시설들도 다 좋고요. 뭐 조식도 예, 좋습니다.
자, jetty 끝에 와 있고요. 물이 너무 맑아 가지고요. 수영 자신 있는 분들은 다이빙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이빙 하지 말라 그러네요. 밑에 돌들이 많다고, 위험하다고. 에, 지금 산호입니다. 자, 밑으로 내려가 볼까요? 에, 물이 너무 맑아 가지고요. 스노클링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저긴 스노클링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산호들이 살아 있습니다. 물고기도 꽤 많고요. 오, 여기 물고기 많습니다. 예, 여기 스노클링 가능합니다. 산호가 살아 있습니다. 이 리조트 가까이에 산호들이 워낙 많아 가지고요. 스노클링이 가능한 곳입니다. 이게 지금 다 산호입니다. 이 넓은 지역이. 그래서 물고기가 많습니다. 자, 지금 앞에는 인터컨티넨탈 사무이 리조트 지금 객실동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정면에 보이는 게 로비고요. 그 아래는 멋진 룸들이 있습니다. 그림 같죠? 자, 이렇게 해변을 따라서 역시 풀빌라들도 있고요. 그냥 빌라도 있고, 그리고 숙박객들이 아주 여유롭게 휴가를 보내고 있습니다. 자, 인터컨티넨탈 사무이 리조트는 성공한 자들의 숙소 같습니다. 아주 멋진 리조트죠. 자, 저, 저도 육십 넘으면은 이제 가족들과 여기 와서 좀 쉬고 싶은 마음입니다. 지금은 열심히 일해야 됩니다. 예, 지금 하루하루 아, 초특급 리조트 방문하면서 일박하면서 호텔 룸들 찍, 사진 촬영하고 동영상 촬영하고 그리고 이렇게 멋진 자연 경관들을 촬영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그림 같은 jetty입니다.
자, 끝에는 해양 스포츠샵이 있습니다. 여기서 카약, 그리고 보드 등을 즐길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층에 보니까 피트니스 클럽이 있습니다.